I've been to the top of Mount Everest. I've sailed the seven seas. I've shared the stage with all the best. Right here next door to me.
오늘은 우드버리 아울렛에 가고 있는데요. 뉴욕 그 중심가에서 버스 타고 한 50분? 왕복 셔틀버스 미리 예약해가지고 미국에 있는 아울렛 중에 제일 큰 데 중에 한 군데래요. 근데 어차피 다는 못 볼 것 같고 미리 지도 보고 진짜 가고 싶은 데만 체크해가지고 하려고요. 지도를 나눠주셨는데 이거 스캔하면은 이런 식으로 각 브랜드마다 쿠폰북도 따로 있고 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어요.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아침 이른 버스 타고 왔더니 아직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왜냐면 지금 10시에 문 열어서 오픈한 지 30분도 안 됐거든요. Did I get? <laughs> 전략적으로 약간 줄 많이 설 것 같은데 먼저 돌고 언제든지 들어갈 수 있는데 좀 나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마켓 홀. 아, 이게 마켓. 사람이 엄청 없고 진짜 조용해요, 여러분. 평일이라 그런가? 쿨. 원래 가격보다 148 것 같아요. 하나 사가야 될 것 같아요. 영국에도 매장이 있긴 한데 그래도 여기 사는 게 더 조금 더 쌀 것 같아서.
Yeah, mine is better.
Mine is single, yours is double. 한국에도 쉑쉑버거 많이 생겼잖아요. 영국에도 쉑쉑버거가 있긴 한데 I really like Five Guys. Five Guys를 좋아해가지고 쉑쉑버거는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Burger.
Bread is really soft. Good.
뉴발란스 왔는데 엄청 싸가지고 색깔이 너무 귀여워. 이거는 그냥 파란색인데 kids 모델이긴 한데 사이즈가 좀 큰 거 사면은 어른도 신을 수 있는 여자 거? 이거는 기본 성인인데 둘 중에 고민 중이에요. 왜냐면 여기 지금 세일하는데 하나 사면은 두 번째 거는 50% 세일이래요. 근데 마이클 지금 뭐 하나 산다 그래가지고 세일 안 하고 이 가격에 사도 영국에서 사는 것보다는 더 저렴하거든요.
These ones or these ones? Which ones look better?
I like this color though.
You like this colour? I like the sort of beigey kind of. Okay, I'll go for these.
수건이 이거 약간 집에서 얼굴 닦는 그 화장실 수건 같은 그런 비주얼인데 냅킨이 이건가 봐요. 여기 안에 포크랑 이게 들어있어요.
You know it's going to be good when they give you a towel <laughs> instead of a napkin. Like,
우드버리 아울렛에서 쇼핑 잘 하고 왔고요. 여기 타임스퀘어 쪽으로 다시 돌아와서 약간 전형적인 미국식 바베큐이자 약간 펍 같은 느낌의 그런 레스토랑이래요. 근데 여기 평이 되게 괜찮아가지고 저녁 먹고 바로 그래도 브로드웨이까지 왔으니까 뮤지컬 하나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물랑루즈 예약했거든요. 런던에도 웨스트엔드 쪽에 뮤지컬 거리가 있어가지고 웬만한 유명한 뮤지컬들을 다 쉽게 볼 수 있긴 한데 물랑루즈나 시카고 이런 미국이 원조인 뮤지컬을 여기 브로드웨이에 왔으니까 한 편 정도는 보고 싶어서.
excited to American barbecue in Times Square, and then we're going to see Moulin Rouge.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다 나오는 2인 세트를 시켰거든요.
That smells amazing.
Yeah, it smells really nice. 완전 겉바속촉.
I'm going to get all my milk.
비스켓인데 빵이에요, 빵. 탄수화물 대신에 간이 좀 세니까 빵을 주나 봐요. 닭고기가 훨씬 맛있다. 맥주가. 여러분, 저희는 결국 다 먹지 못하고 to go box 달라고 했어요. 근데 소고기랑 닭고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서 그 두 가지만 선택할 수 있는 세트도 있거든요. 그냥 딱 깔끔하게 먹고 싶으면 그 두 가지만 시켜도 괜찮을 것 같아요. Tomorrow breakfast? <laughs> 기대돼. I'm so excited. I wanted to watch this musical for ages.
They're really good. Like really, it's like we're in a filter or something.
Yeah.
It's amazing. The set was like it's probably the best looking set I've ever seen.
Yeah.
And it was interesting because they did remix. A lot of their songs are remixes of like popular stuff. Christian were really good.
숙소 돌아가는 길에 저기 치즈케이크 되게 예전에 오바마 전 대통령이 즐겨 먹을 정도로 되게 유명한 또 데라 그래서 지금은 도저히 못 먹겠고 내일 아침 일어나서 먹으려고 포장 하나 했어요. 오늘 아침은 <laughs> 어제 저녁에 다 못 먹고 바비큐 싸온 거 아침으로 먹으려고요.
Smells so smoky. Oh my goodness.
그리고 어제 치즈케이크 사온 거 디저트로 먹으려고요. 숙소 근처에 있는 커피가 다 맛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사왔거든요. 근처 슈퍼에서. 그리고 필터랑 해서 내려 먹었는데 내일 이 숙소에서 떠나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버젓이 이게 뭐지 하고 아까 아침에 열어봤더니 커피인 거예요. <laughs> 세상에. 어쩐지 집주인분이, 호스트분이 이걸 여기다 갖다 놨는데 이렇게 커피 가루를 미리 준비해 주셨더라고요. 심지어 냄새 맡아보니까 같은 브랜드인 것 같아요. 마이클이. 뉴욕 치즈케이크.
Brooklyn, New York cheesecake.
블루베리 맛을 사왔는데 아, 라즈베리?
Raspberry.
아, 라즈베리.
와우, 진짜 진한 치즈케이크.
So New York cheesecake is like the gold standard of cheesecake, let's be honest. Creamiest, but it's not like so rich you can't eat it.
와, 아메리카노랑 마시니까 진짜 맛있어요. 짜잔. 여기가 톡파원 25시 미국 편에서도 나왔던 미슐랭 one star 레스토랑인데요. 블랙라벨 버거가 진짜 맛있다고 그 며칠 전에 예리님 만났을 때 버거 한 군데만 갈 거면 여기 꼭 가보라고 아주 강력 추천해 주셔가지고 미리 예약해놔서 왔거든요. 기대가 돼요. 왜냐면 지금 평일 점심인데도 거의 꽉 찼어요. 빈자리가 아예 안 보여요. 고기 굽기를 정할 수가 있어요. 저희는 medium으로 했거든요. 야채가 옆에 따로 나와요. 자기가 안에 넣어서 먹는 건가 봐요. 집 장난 아니야. 그냥 caramelizing한 양파에 고기의 풍미가 많아서 진짜 맛있어요. 일단은 버거 자체는 진짜 맛있어요. 고기 자체 굽기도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고서 저희는 medium으로 했는데 chips가 너무 일단은 약간 딱딱하고 감자깡 그 과자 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의 감자튀김이었거든요. 그래서 감자튀김은 많이 못 먹고 많이 남겼고 버거는 다 먹었어요. 아침에 치즈케이크도 먹고 그 바베큐 먹어서 둘 다 배가 전혀 고프지 않은 상태에서 갔는데도 불구하고 버거는 진짜 맛있게 먹었거든요.
White is the color of flowers in springtime.
You don't have that yellow bus in the UK.
Red the color of blood through my veins.
No, the school buses in the UK are like public buses, which then have specialised school routes on them.
Blue is the color of when you were leaving. Tell me, let me know what you feel inside. 'Cause you don't.
아까 버거 먹고 커피 한잔 하고 지금 소호 돌아다니고 있는데 생각보다 되게 조용하다 그래야 되나? 그냥 약간 편집샵이랑 명품샵 같은 거 이렇게 모여진 곳인데 원래 약간 날씨가 좋으면은 자유의 여신상 그 유람선 타러 가려고 했는데 약간 많이 흐려서 오늘 말고 내일이나 모레 가려고요.
예전에도 여행 왔을 때 여기 한번 온 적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되게 사람이 많은데 뭔가 되게 마음이 평온해지는 느낌이에요, 여기 오니까. 영화 보면 여기서 이 근처에 회사가 많으니까 점심시간에 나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샌드위치 드시고 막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크리스피 도넛 있는데 여기 약간 공장에서 여기서 바로 딱 만든 따끈따끈한 도넛을 먹을 수가 있대요.
I'm gonna get fried.
오, is it?
Oh, yeah. There's a little machine that flip them over.
Yeah. Wow. 오, but it's not really warm though.
An original glaze, two original glazes. Oh.
Same? <laughs> Tastes same though.
Yeah.
튀긴 거 엄청 따뜻하게 먹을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파는 거는 미리 만들어 놓은 거 주시는 것 같아요.
I'm so fed up with shit.
여러분들 혹시 오실 거면은 꼭 갓 튀긴 거를 달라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와서 먹는데.
Right, round two.
<laughs> 여러분 저 웃겨.
<laughs>
하나 더 샀어요. 갓 튀긴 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가서 하나만 더 샀어요.
Oh, it's so soft.
Yeah. 응?
Yeah.
I ordered one.
An American service.
가격도 하나 가격만 냈거든요?
It's better. Yeah, that's better. Warm and soft.
완전 달라요. 안에가 훨씬 부드럽고.
I'm never going to eat Krispy Kreme again.
<laughs> 오시면 꼭 fresh한 거 달라고 꼭꼭꼭 여기까지 오셨으면. Pretty good.
Should I go round now?
<laughs> Wow. Oh my god. Wow. Oh my god, I can't. 나 못 가겠어. 어떡해. <laughs> 여기 아래가 다 뚫려 있어서 못. 아, 거울이야? 아, 거울이구나.
It's just mirrors and mirrors and mirrors.
It's just mirror.
It's just mirrors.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느낀 설레임 blossoming, yeah. 향기로운 달콤한 햇볕에 놓인 거린이 꽃 같아. 다 보고 싶지 않는데 말하고 싶지 않은데 빨리 사그러들까봐 어떡해. 그날부터인 것 같아. 내게 가까이 다가와 좋아한다고 말해. 꽃 내 맘에 피어가네. Oh, blossoming in my heart. 나 이 마음 멈추려고 안 할래. 그럴래. 우리 집 가로등 불빛 아래 너와 나 부드러운 매혹적인 새빨간 roses 피어가 yeah. 한 걸음씩 가까이만 더 눈빛을 마주보고서 들키고 싶지 않아. 어떻게 지금 이 순간이 멈춰 입술이 가까이 다가와서 아름답게 서서히 곧 내 맘에 피어가네.
Hey guys, welcome to night 5 of the New York series and some stuff. Okay, let's do this.
<laughs> Is it your impression of American accent? 저는 다시 숙소 쪽으로 왔는데 No, but no. You literally say you want to have a salad and you look at the picture.
Oh, look at pizza.
거기가 2020년 말쯤에 열어서 아직 연지 한 3년도 채 안 된 새로운 전망대인데 저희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은 낮 시간대에 가고 서밋은 해 질 무렵에 들어가서 해 완전히 지고 깜깜할 때까지 구경하고 나왔거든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랑 서밋이랑 굳이 둘 다 갈 필요는 없고 위에 전망 보는 건 서밋만 봐도 충분할 것 같아요. 왜냐면 서밋에 올라가면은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도 진짜 잘 보이고 다른 유명한 건물들이 그 서밋에서 전방으로 다 잘 보이거든요. 피곤해서 집 들어가는 길에 그 첫날 갔던 가게에 다시 가가지고 거기 신라면이랑 한국 음식도 좀 팔더라고요.
우리 진짜 피곤해.
진짜 피곤해. <laughs>
Yeah. What's foot? Jog?
어?
Jog.
다리, 다리.
다리 아파요.
응. 다리 아파요? 많이 걸어서.
다리 아파요.
이번 여행 때 좀 많이 걷기는 했는데 내일 이제 지금 에어비앤비 체크아웃하고 브루클린 가까운 호텔에서 마지막으로 2박 할 거여가지고 오늘 저녁에 숙소 들어가서 짐도 다시 다 싸야 돼요.
You stir it.
치킨 볶음밥.
Kinda, yeah. Oh, we've got salad as well. We need to make that.
Yeah. 그럼. 아, 라면이 너무 먹고 싶었어.
It's so sweet.
와, 네. 어때요?
It's really nice though. Which one is it?
열라면.
We've had two big meals today and a stop at the donut factory. And we're starving.
<laughs> Enjoy.